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이 걸어오는 곳을 보고 자세히 주목했습니다. 그녀가 무엇에 목말라 하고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지 다 알고 계셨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육신의 목마름을 채우려고 여러 남자를 만났습니다. 만났다 헤어지고 만났다 헤어지고, 남자를 만나면 육신의 공허함이 채워질 거라 생각했지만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많은 남자를 만나도 채워지지 않았던 육신의 공허함이 예수님을 만나고 영육이 차고 넘치는 은혜로 채워졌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야만 인생의 공허함이 채워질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만나 주셔야만 영과 육이 차고 넘치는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오늘날 이 시대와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육신의 만족함을 위해 열심히 살아가고 있지만 늘 마음속에 공허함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살아가도 되나? 이러한 삶을 살아도 괜찮은 것일까? 내가 정말로 이렇게 예배하며 이렇게 찬양하며 이렇게 기도 생활 하는 것도 괜찮은 것일까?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영적으로 무너져서 수많은 유혹 앞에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만나 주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인생의 목마름을 채워주셨습니다. 영안교회 모든 성도님은 예배를 사모하고 날마다 기도에 힘쓰며 전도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만나는 사람마다 복음을 전하는 방법이 다르셨습니다. 치유하는 방법이 다르셨습니다. 구원에 이르는 진리를 상황에 맞게 제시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복음을 전하실 때에 자연스럽게 대화를 유도했습니다. 여인이 혼자 있는 시간을 활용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제시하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가 하나님의 선물임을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녀의 죄를 끄집어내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복음을 듣게 하셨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고 그녀의 인생이 백팔십 도 변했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가 되었습니다. 누군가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인연일 수도 있지만 예수님께는 결단코 우연이 없습니다. 항상 계획하시고 만나시고 치유하시고 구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물가에 앉으셔서 여인에게 물을 달라 요청하셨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부담스럽게 여겼습니다. 왜냐하면 주변의 시선을 의식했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을 차별했습니다. 변질자로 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을 차별하지 아니하시고 약자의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유대인들은 멸시할지라도 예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구약시대에 엘리야 선지자가 사르밧 과부에게 물을, 물과 음식을 달라 요청했습니다. 사르밧 과부는 마지막 떡 한 조각을 먹고 아들과 함께 죽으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가난했기 때문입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남은 가루와 기름으로 떡 한 조각을 만들어서 그것을 먹고 아들과 함께 죽으려고 했습니다. 그때에 엘리야 선지자를 만났습니다. 그가 사르밧 과부에게 하는 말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은혜를 믿으라는 것입니다. 비가 지면에 올 때까지 밀가루와 기름병이 집에서 영원히 떨어지지 않을 것임을 말씀했습니다. 사르밧 과부는 엘리야의 말을 믿었습니다. 그때에 차고 넘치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누구와 함께 있었습니까? 엘리야 선지자와 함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함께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과 함께 있다면 차고 넘치는 은혜를 받을 것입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마실 것입니다. 저는 문거교회를 오기 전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 가운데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문거리 지역 주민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들을 사랑으로 품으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문고교회에 왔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저와 아내와 자녀들이 문고교회에 가겠습니다라고 순종했을 때 이미 하나님께서 문고교회에 차고 넘치는 은혜를 부어 주셨습니다. 순종할 때 나아갈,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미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차고 넘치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을 때 육신의 목마름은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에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그녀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물동이였습니다. 그러나 그것마저 버리고 복음을 전하러 마을로 들어갔습니다. 한 여인의 귀한 깨달음을 통해 많은 사람에게 차고 넘치는 은혜가 흘러갔습니다. 영안교회 한 성도를 통해 차고 넘치는 은혜가 교회 안에 풍성하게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나 한 사람을 통해 교회에게, 교회에 유익을 주는 제삼 여전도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차고 넘치는 은혜는 메마른 영혼에게 나타날 수 없습니다. 날마다 말씀을 읽고 날마다 기도하고 성령 충만한 삶 가운데 내 영혼이 성령의 은혜로 차고 넘치는 것입니다. 물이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흘러가듯이 내 안에 은혜가 차고 넘쳐서 가정과 교회와 사업장에 차고 넘치는 은혜로 충만한 것이 바로 차고 넘치는 은혜인 것입니다. 내 발길이 닿는 곳마다 평안하고 내 발길이 닿는 곳마다 다툼이 떠나가며 내 발길이 닿는 곳마다 은혜가 충만한 것은 내 안에 성령의 은혜가 충만해서 평안한 교회, 평안한 가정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없이 기도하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기는 여전도회가 있음을 감사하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십일 절 말씀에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물그릇도 없고 우물은 깊은데 나에게 어떻게 생수를 주실 겁니까? 한마디로 나에게 어떻게 물을 주실 겁니까? 라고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여인이 하는 말은 틀린 말이 아닙니다. 현실은 예수님께서 우물을 길어서 여인에게 나눠줄 수 있는 물병도 없고 물그릇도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여인에게 생수를 주신다고 하니 사마리아 여인이 볼 때에는 현실적으로 맞는 말이 아닙니다. 그녀가 예수님께 요청하는 것은 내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있도록 생수를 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믿겠습니다. 예수님, 저에게 물 좀 줘보세요. 그러면 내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겠습니다. 야곱이 주었던 우물은 지금도 마르지 않고 우리가 물을 마시고 있는데 야곱이 주었던 우물처럼 예수께서 어떻게 나에게 물을 주실 겁니까? 라고 예수님께 질문하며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답변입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여인의 생각은 제한되어 있지만 하나님의 일하심은 한계가 없습니다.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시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영안교회가 동구지역과 대구와 합신교단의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마음껏 드러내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일에 여전도회와 모든 성도가 중심이 되어서 한 마음으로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내에게 문거교회로 갑시다 한마디 했을 때 아내는 순종하며 따라왔습니다. 그리고 함께 동역하자고 했을 때 아내는 네 하며 순종했습니다. 육 개월 동안 교회 사역을 하면서 아내는 저의 동역자이고 사역자가 되었습니다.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동역했듯이 저는 아내와 함께 동역하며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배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아내를 통해서 차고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셨고 자녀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문거교회가 육 개월 동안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생각하지 못한 곳에서 차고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시고 전혀 친분이 없는 성도와 교회에서 우리에게 후원하며 은혜를 주었습니다. 영안교회가 지금까지 차고 넘치는 은혜를 받은 것은 많은 헌신자와 기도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는 모든 곳에서 헌신하며 보이지 않는 모든 곳에서 기도하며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차고 넘치는 한 성도를 통해서 교회에 날마다 평안과 감사와 기쁨이 넘쳐났던 것입니다. 제가 영안교회에 처음 와서 저 뒷자리에서 찬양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감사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 우리 영안교회가 참으로 기도하는 교회이구나. 우리 영안교회가 참으로 사랑이 참 많은 교회구나. 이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찬양 가운데 저에게도 회개할 수 있는 또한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전혀 깨닫지 못하는 곳에서 한 영혼의 귀한 기도와 감사와 헌신 가운데 차고 넘치는 은혜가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복음을 전하지만 사마리아 여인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내 남편을 불러오라 말씀하실 때 그녀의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웬만한 책망으로는 사람의 마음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냅니다. 죄를 노골적으로 비판해도 자신의 마음에 꺼리낌이 없다면 사람들은 무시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마다 바라보는 기준점이 다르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는 죄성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여인의 죄성을 책망하시고 방탕하게 보낸 생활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남편을 불러오라. 사마리아 여인은 다섯 남편도 모자라 여섯 번째 남자를 만났을 때 부끄러워서 남편이라는 말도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음을 이해하지 못했던 그녀가 남편이라는 단어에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여인의 양심을 움직였고 그녀는 말씀 앞에 정직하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여인이 말이 옳다고 인정했습니다. 네 말이 참되도다. 지금 있는 자도 내 남편이 아니니. 이처럼 신앙생활의 제일 기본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야 합니다. 정직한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 것입니다. 정직한 성도에게 하나님께서 차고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의 통찰력과 예지에 대해서 놀라워하며 선지자로 인정을 했습니다. 이처럼 불신자도 예수님을 처음 만나게 되었을 때에 성령께서 깨달음을 주시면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게 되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선지자로 인정하고 그제서야부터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세는 위대한 선지자입니다. 그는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강력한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어려서부터 어머니의 품에서 신앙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요게벳이 아기 모세를 품에 안고 젖을 먹이면서 얼마나 간절했겠습니까? 태어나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아기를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요게벳이, 요게벳이 아기 모세에게 젖을 먹이면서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너는 하나님이 늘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어머니가 아들을 바라보며 모세야, 나는 너를 사랑한다. 아들아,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와 같이 어머니의 사랑으로 모세는 성장했던 것입니다. 어머니는 아기 모세에게 젖을 먹이면서 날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신앙을 키웠습니다. 차고 넘치는 어머니의 사랑으로 자녀가 바른 신앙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기 모세는 어머니의 품에서 신앙을 배웠습니다. 모세는 성인이 되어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았습니다. 영안교회 여전도회는 기도하는 어머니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자녀들 중에 위대한 지도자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어머니의 기도로 성장했습니다. 어머니의 기도로 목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어려서 조금만 아파도 엄마나 기도해줘. 무슨 일이 생겨도 엄마나 기도해줘. 제가 어머니께 기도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은 어머니가 기도만 하면 안 되는 것도 되는 거예요. 어머니가 기도만 하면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처럼 어머니의 기도가 얼마나 소중하고 지금의 나를 키워주셨다는 것을 저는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영안교회 모든 자녀들이 나는 어머니의 기도로 성장했어. 어머니의 기도로 평안했어. 어머니의 기도로 늘 건강했어. 어머니의 기도로 지혜로웠어. 나는 날마다 어머니의 기도로 살았어. 이렇게 고백을 한다면 모든 부모님들이 신앙생활 성공한 것입니다. 영안교회 모든 자녀와 손주들이 어머니와 할머니의 기도로 차고 넘치는 은혜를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예배자의 삶을 질문합니다. 예수님, 어디서 예배하면 됩니까? 우리 조상들은 이렇게 예배 드렸는데 어떻게 하면 예배하면 됩니까? 한마디로 차고 넘치는 은혜를 받으려면 예배 생활을 잘 하셔야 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말한 예배는 개인과 가정 예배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적인 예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모여서 엄숙한 가운데 하나님께만 예배하는 신앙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배는 거룩하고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배 가운데 내려주시는 은혜의 복을 받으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차고 넘치는 은혜 가운데 예배를 드리셔야 합니다. 혹시나 우리가 예배 시간에 분주하고 때로는 잡다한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내 말을 믿으라. 너희가 아버지께만 예배할 때가 이른다. 이 말씀의 뜻은 성령 하나님께 이끌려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삼위일체이신 하나님께만 온전하게 드리는 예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버지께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이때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십니다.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늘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인치시고 비둘기같이 우리 머리에 임하시며 예배 가운데 우리에게 차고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차고 넘치는 은혜를 받으려면 예배를 드리지 말라고 해도 드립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면 찬양과 예배하는 시간이 기다려집니다. 오늘은 나에게 어떻게 은혜를 부어주실까? 오늘은 어떻게 나에게 말씀을 주실까? 찬양하며 기뻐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눈물과 찬양과 기도로 말씀을 온전하게 들으며 우리 마음에 은혜가 충만해졌을 때 그 예배 시간이 가장 기쁘고 차고 넘치는 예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만 예배하는 영안교회, 하나님만 찬양하는 영안교회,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는 영안교회와 여전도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